지금 이 자리에서 딸을 버리겠다고 선언하는 아버지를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민강유통 주주총회장이 얼어붙은 그날 사람들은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날 오전으로 시간을 조금 돌려보면 모든 시작은 스텔라장의 아주 가벼운 한마디였다고 하더라고요. 난 경채 씨가 회장 자리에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건 좀 그래. 마치 오늘 점심 메뉴 고르듯 아무렇지 않게 던진 말이었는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민경채 머릿속에서는 하나의 생각이 아주 또렷하게 떠올랐습니다. 올려놓고 때 되면 밀어버리겠다는 거네. 민두식의 딸이라는 이유로 평생 경쟁만 하며 살아왔고 이제야 겨우 회장 자리 눈앞까지 왔는데요. 그 자리를 잠깐 빌려 쓰는 의자 정도로 취급하는 듯한 스텔라의 말투가 심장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경채는 애써 웃어 보였지만 눈빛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회장 자리는 오래 있어야 맛인데요, 스텔라 씨. 스텔라는 와인잔을 돌리면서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자리가 어딨나. 필요할 때 쓰고 필요 없으면 내려오는 거지. 그 말이 농담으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불안은 더 커졌고 결국 민경채는 가장 자존심 상하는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한때 버렸던 카드, 김선재에게 전화를 거는 일이었는데요. 김변, 나 좀 만나줘요. 오늘 안에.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민지섭에게 치이고 민수정에게 시비 붙으면서도 어느 정도 버티던 그 민경채가 맞나 싶을 정도로 흔들려 있었습니다. 김선재는 통화를 끊고도 한참을 가만히 서 있었다고 합니다. 저 여자가 나한테 먼저 살려달라고 할 날이 오긴 오는구나. 둘은 민강유통 인근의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스텔라가 그 사람이 나를 회장에서 내리려고 해요. 입 밖으로 나온 이름과 사정은 간단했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감정은 훨씬 복잡했습니다. 그냥 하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김선재가 일부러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기껏 두식 회장님까지 정리해가며 길을 열어줬는데 이제 와서 사장님을 버린다고요? 민경채는 테이블 아래에서 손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 말투, 눈빛 다 이상했어요. 회장은 잠깐 앉아있다 내려가라는 느낌이었어요. 세리를 앞세우든 누구를 데려오든 결국 민강유통은 자기가 쥐겠다는 거겠죠. 세리라는 이름이 나오자 김선재 표정이 단단해졌습니다. 민세리. 서류상으론 민두식의 막내딸이지만 피로만 따지면 자신의 딸인 아이. 김선재는 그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숨기고 살았는데요. 스스로 선택한 일이지만 그 이름이 이런 자리에서 거래처럼 오르내리는 걸 듣자 갑자기 속이 뒤틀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뭘 하라는 건데요? 스텔라를 세리한테서 떼어내줘요. 그 여자랑 우리 세리랑 붙어 있으면 민강유통은 눈 뜨고 빼앗기게 생겼어요. 김변도 똑같이 잃는 거고요. 저도요? 세리가 그 사람 손에 넘어가면요. 경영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김변이 그동안 쌓아온 것도 세리한테 걸어둔 꿈도 몽땅 스텔라 손에 들어가겠죠. 그 말 한 줄이 김선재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겉으로는 민두식의 사위가 되기 위해 민경채를 노리는 남자처럼 보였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늘 세리가 걸려 있었거든요. 자신이 책임지지 못했던 과거, 버려둔 여자와 아이, 그리고 그 대가처럼 다가온 복수의 판까지. 이 판을 잘못 건드리면 세리만 다치는 거 아닌가. 혼란스러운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저마다 소리를 질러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김선재는 또 다른 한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분식집 간판이 반쯤 꺼진 채로 흔들리고 있는 골목 끝 미소분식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문을 열었는데요. 가게 안에서는 백설희가 뒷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웬일이에요, 김변. 백설의 눈에는 이미 놀라움과 경계가 함께 떠 있었는데요. 김선재가 그냥 인사하러 올 사람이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텔라 말입니다. 입에 올리는 순간 가게 안 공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그 여자 이름 내 가게에서 듣고 싶지 않은데요. 설희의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딸 미소가 죽기 전 마지막으로 싸워야 했던 이름, 그리고 그 뒤에 숨은 민강유통의 그림자를 떠올리면 온몸에서 힘이 빠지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래도 김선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스텔라가 민두식 회장님 흔적을 지우고 민강유통후계 구도를 자기 뜻대로 짜고 있습니다. 지금은 민경채를 올려두고 나중엔 세리를 앞세우겠죠. 세리를요? 백설희는 그 이름을 들을 때마다 복잡한 감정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줄 알고 키웠던 미소와 알고 보니 자신의 친딸이었던 세리, 그 둘 사이에서 설희는 아직도 완전히 정리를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 여자는요, 설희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목표가 하나예요. 민강유통을 자기 손안에 넣는 것. 그 과정에서 누가 올라가고 누가 떨어지든 그건 다 도구일 뿐이에요. 예전에는 잘 몰랐는데요. 지금 돌아보면 나도 그 도구 중 하나였더라고요. 김선재는 대답 대신 고개를 깊게 숙였습니다. 그 말은 어느 정도 자신에게도 해당되는 말이었으니까요. 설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일부러 더 날카로운 톤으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김변도 도구 취급당하는 거 싫잖아요. 세리 인생까지 저 여자가 주물럭거리게 둘 겁니까? 짧은 물음이었지만 김선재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민강유통 안에는 묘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민두식 회장이 곧 공식적으로 법적 정리될 거라는 이야기, 그리고 그 직후 회장 선거가 열릴 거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누가 들어도 스텔라와 민경채가 준비한 순서 같았는데요. 그 흐름 속에서 누가 개입하고 있는지 아무도 정확히 짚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주주총회 날이 찾아왔습니다. 회의장 앞에는 언론사가 줄을 섰고 안에서는 주요 주주들이 속으로 계산기를 두들기고 있었는데요. 오늘 누가 회장으로 선출되는지에 따라 자신들의 지분 가치와 향후 이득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스텔라는 단정한 정장을 차려입고 입가에 여유로운 웃음을 달고 있었습니다. 오늘만 지나면 민강유통 지분 전체 그림이 바뀔 거예요. 그 옆에서 민경채는 긴장을 숨기려 노력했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죠. 김선재는 맨 뒤쪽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요. 손 안에는 작은 봉투 한 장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세리와 민두식 그리고 또 다른 사람 이름이 적힌 유전자 검사 결과가 들어있는 봉투였습니다. 오늘 이걸 꺼낼까 말까? 여전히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회의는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핵심 안건은 민강유통 새 회장을 선출하는 일입니다. 스텔라장의 목소리가 회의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몇몇 주주들이 박수를 쳤고 누군가는 벌써 민경채를 축하하는 눈빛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때 예상치 못한 사람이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잠시만요. 마이크를 잡은 사람은 민경채였습니다. 스스로도 목소리가 떨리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회장 선출을 논하기 전에 주주 여러분께 숨겨온 사실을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스텔라의 눈동자가 날카롭게 바뀌었습니다. 경채 씨, 지금 이 타이밍에 무슨 소리예요? 민두식 회장님은 현재 누군가에 의해 강제로 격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스텔라가 깊게 개입해 있었습니다. 회의장은 즉시 웅성거리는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마치 번개처럼 터져나갔고요. 스텔라는 바로 반박하려 했습니다. 증거도 없이 그런 말을 하면. 하지만 그 말은 끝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회의장 문이 크게 열리며 모두의 시선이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그리고 그 문틈 사이로 휠체어 하나가 천천히 들어왔습니다.
왼쪽 팔과 다리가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지만 눈빛만큼은 익숙하게 날카로운 남자 민두식이었습니다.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정작 나 빼고 다 정리하려고 했더라. 낮게 깔린 목소리가 회의장 한가운데를 가르며 퍼져나갔습니다. 민경채 얼굴에서 피가 싹 빠져나갔고 스텔라는 손가락이 떨리는 걸 감추지 못했습니다. 두식은 휠체어 팔걸이를 두 번 두드리더니 자켓 안에서 작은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내가 바보였던 시절도 있지. 근데 완전히 속고만 살진 않았어. 버튼이 눌리자 회의장 안에 익숙한 목소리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회장님, 잠깐만 참고 계시면 돼요. 서류상으로 정리만 끝나면 민강유통은 다 제가 지킬게요. 그 사람 의식 돌아오면 안 됩니다. 계획이 전부 틀어져요. 스텔라와 민경채 목소리가 날짜와 시간 스탬프와 함께 그대로 흘러나왔습니다. 누가 들어도 회복 가능한 환자를 의도적으로 가둔 대화였는데요. 몇몇 주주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욕설을 내뱉었고 누군가는 이게 사실이면 이 사회 전체 문제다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바로 그때 회의장 뒤쪽이 다시 소란스러워졌습니다. 검은 정장을 입은 형사들이 차례대로 들어오더니 마이크 없이도 잘 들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두식 회장의 신고에 따라 스텔라와 민경채 씨를 친족학대 및 불법감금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민경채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자리에서 튀어올라 외쳤습니다. 아버지, 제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나 혼자 한 일 아니잖아요. 녹음기가 있는 쪽으로 달려가 손을 뻗었지만 형사들이 순식간에 팔을 꺾어 바닥에 눌러버렸습니다. 수갑 소리가 회의장 안에 선명하게 울렸습니다. 스텔라는 마지막 자존심이라도 붙잡으려는 듯 민두식 앞으로 한 걸음 나섰습니다. 오해예요. 회장님 건강을 위해서 잠깐. 입 다물어. 민두식이 짧게 잘라 말했습니다. 그 한 줄에 그동안 쌓여있던 분노와 혐오가 고스란히 씻겨 나오는 느낌이었는데요. 그 순간 또 다른 사람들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공 실장이 두식 휠체어 뒤에서 조용히 서 있었고 그 옆에는 문태경과 백설희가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문태경은 두식을 향해 짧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회장님이 부탁하신 대로 녹음 파일과 자료는 모두 정리해놨습니다. 백설희는 스텔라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남의 딸을 제물로 삼고도 또 다른 아이를 던질 생각을 했던 거죠. 이제 그 값은 좀 치르고 가셔야지 않겠습니까? 스텔라는 그제야 자신의 계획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걸 깨달은 듯 힘없이 뒤로 주저앉았습니다.
민두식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회의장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는 분명히 해야겠다. 사람들은 숨조차 크게 쉬지 못한 채 귀를 기울였습니다. 민경채, 지금 이 순간부로 너는 내 딸 아니다. 바닥에 엎드린 채 끌려가던 민경채가 몸을 비틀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버지, 내가 회사에서 배운 게 있다면 잘못된 투자는 빨리 손절해야 한다는 거다. 잔인하게 들리는 말이었지만 두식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모두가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강유통과 내 지분에 대해선 오늘 당장 결론을 내리진 않겠다. 예상과 다른 말이 나왔습니다. 누군가 당장 새로운 회장 이름을 들을 줄 알았는데요. 민두식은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한 번 더 지켜보겠다. 누가 진짜 회장 자리에 어울리는지, 피가 섞였다고 다 내 사람이 아니라는 걸 오늘 확실히 깨달았거든. 그는 백설의 쪽을 바라봤다가 잠깐 시선을 돌려 문태경과 공실장 그리고 회의장에 없는 민세리까지 떠올리고 있는 듯 했습니다. 단 하나 분명히 해둘 건 있다. 민두식 목소리가 다시 낮게 가라앉았습니다. 앞으로 민강유통을 욕심으로 흔드는 사람은 내 자식이어도 전부 내칠 거다. 누가 피로 묶여있고 누가 죄책감으로 묶여있는지 그 차이를 좀 보여주고 싶어졌어. 그 말을 들으면서 가장 숨이 막혔던 사람은 김선재였습니다. 주머니 속 봉투가 손바닥에 닿을 때마다 뜨겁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지금 이걸 꺼내면 경채도 끝이고 세리 미래도 완전히 달라지겠지. 하지만 그는 결국 봉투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민경채와 스텔라가 끌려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도 입술만 깨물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주주총회는 회장을 뽑지 못한 채 그대로 정회되었고 민강유통은 새로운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누가 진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지, 백설희가 어떤 방식으로 복수를 완성할지, 문태경과 김선재, 민세리 사이에 숨겨진 진실이 언제 터져나올지는 아직 남은 이야기였는데요. 단 한 가지 분명해진 건 민두식의 딸이었던 민경채가 더 이상 그 이름으로 보호받지 못하게 됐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지에 따라 민강유통가계도는 한 번 더 뒤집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